안녕하십니까. 설 명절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 모처럼 만나는 가족과 함께 둘러앉아 식사도 하고 얘기도 나누셨을 텐데요. 비교적 포근한 날씨 속 도내 곳곳의 설 풍경을 송혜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차례상 앞에 장병 100여 명이 모였습니다. 정성껏 마련한 음식 앞에서 멀리 있는 가족의 행복을 빌어봅니다. 고향에 가지 못하는 아쉬움이 없지는 않아도 전우 역시 또 하나의 가족입니다. 서로 덕담을 주고받으며 다시 한번 새해 다짐을 해봅니다.
경자년 새해에도 여러분들 몸 건강하고 복 많이 받고 군생활 열심히 하고 우리 부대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주기 바라고.
공원 묘원에는 성묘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절을 올리고 올 한 해 행복과 소원이 이뤄지길 바라봅니다. 헤어지기 아쉬운 가족들은 주변 관광지를 들러 즐거운 추억을 쌓았습니다. 명절 연휴 동안 무료로 개방되는 소금산 출렁다리에는 종일 가족 단위 나들이객들로 북적였습니다.
아버님이 원주에 사셔가지고 고향을 방문하게 됐는데 출렁다리가 있다 그래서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 공기도 참 좋고요. 아주 출렁다리도 멋있고 또 이렇게 기분 전환이 되고.
고속도로는 늦게라도 고향으로 가는 차와 일찌감치 귀경하는 차가 빼곡히 늘어서 정체를 빚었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이번 설 연휴 기간 강원권 고속도로 교통량이 지난해보다 다소 늘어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연휴 기간이 지난해 5일에서 올해는 4일로 하루 줄었기 때문입니다. 도로공사는 오늘 귀성길 정체가 오후 4시쯤 가장 심해 강릉에서 서울까지 4시간 정도 걸렸지만 현재는 도내 대부분 구간에서 정체가 풀렸다고 밝혔습니다. G1News 송혜림입니다.